어떨 때 도란검 가고 도란링 가는 건가요? 다재다능을 가는 상황에서 1레벨 때 이제 Q 스킬을 찍고 평Q평 직공 딜교환이 좀 맛있거나 그럴 때 이제 도란검 가고요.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건 대놓고 방풀인 것 같은데? 정글이 그냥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온다는 것 자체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뒷무빙 밟아야지 왜 그거 했어. 잡을 수 있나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다음 턴 다이브. 이거 미니언이랑 패시브 긁히면 티모가 훨씬 아프죠? 평타 때린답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주 오는 것 같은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학살 중입니다.
헤카림 주는 게 좋아요. 어차피 제가 1kill 먹는다고 상성이 완전 뒤집힌 건 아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점프 안 나갔네요. 수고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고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라이?
소환사 한 명의 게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보이지? 이게 예측으로 찍었다기에는 지금 내가 들어오는 거 이거 방송 리플레이 따라서 이거 확실하게 찍잖아. 내가 봤을 때 티모가 찍은 거 같아. 왜냐면은 bottom이 무빙을 치고 있는데 방송을 보면서 top에다가 핑을 찍을 수가 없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여기 무빙을 찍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만약에 세주아니가 찍었다고 생각을 해봐.
날 묶어두겠다고?
굳이 찍을 필요가 없지. 얘가 직접 오면 되는데. 핑이 찍히니까 오니까 일단 세주아니는 아니고 미드 정글은 아니고 top bottom 중에 하나인데 가만히 있는 티모가 가능성이 제일 크죠? E를 내 밑에 깔고 있어야 돼.
퍼스트 블러드.
점멸평타 해볼까 그랬나? 배리어 반응했을 것 같아가지고 안 썼는데.
적에게
이러면 나쁘지 않죠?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걸 맞아. 아, 그리고 카이사 날라오는 거 생각을 못했네.
제압되었습니다.
자기가 이기는 줄 아네?
적을 처치.
왜 이렇게 질겨? 근데 워익도 그 소리 하긴 했겠지. 아니 볼베 쟤는 점화도 없고 치감도 없는데 내가 진다고 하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복장 먹을 때 이제 체력 안 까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야, 근데 일단 사일러스가 니코 궁 쓰길래 궁으로 반응하긴 했는데 왜 옆에는 비에고 궁으로 떠있냐?
생중입니다.
아, 니코가 비에고로 변신한 거에 궁을 뺏었는데 그렇게 됐나 보다. 아니, 워익이 등을 보인다라 이제 저거만큼 썩은 게 없거든.
아, 근데 솔직히 2대1은 내가 이기긴 해. 뒤에 이제 뭐가 더 있냐 없냐 그게 문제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승리.
이건 좀 억간데 이게 평가가 다. 뭐 2차 싸게 뽑아가지고.
First Blood.
야, 그레이브즈 요새 2렙갱 오는 거는 진짜 변수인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그거 플래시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랩 찍으면서 쇼부 해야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대신에 이렇다고 내가 주도권 잡을 순 없어. 나는 이제 궁 풀 스펠 다 빠진 거고 다리우스는 다 살아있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다행이다. 아까 교전에서 플을 안 썼네? 아니 이걸 왜 안 해?
학살 중입니다.
어우 진짜 답답해가지고 노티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땡겨 땡겨.
전장의 지배자.
오래 버텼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궁이 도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Q 물어 뜯었으면 잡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이게 안 땡겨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릴리아 오겠다 이거. 최대한 라인 먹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한 대 더? 아, 까비. 함정 봐라. 모션 잘 숨겼다. 잘 끊었고. 잡았겠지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세트 챔프가 그냥 너무 잘 만들었다.
전장의 지배자.
컨셉도 그렇고 인게임 타격감이나 스킬 세트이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트 기본 스킨 쓰는 이유요? 그냥 이 아이 일단 약간 다섯 번째 계정이라 스킨 사기 싫은 것도 있고 요새 롤에 돈을 안 쓰는 느낌? 그리고 세트는 기본 스킨 멋있잖아. 기본 스킨 쓰기에 냄새나는 거 이제 막 리신, 그라가스 이런 것들 있는데 모데카이저 세트 같은 이런 애들은 또 기본 스킨 간지나가지고 굳이 스킨 살 필요 없는 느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라이.
적을 학살 중. 적 double kill. 적을 처치. Triple kill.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퍼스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기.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시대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엔나 키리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제압되었습니다.
가엔나 가엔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